안녕하십니까. 대전 세종 충남 뉴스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해양수산부의 부산 이전 시기를 올해 안으로 못 박은 뒤 후폭풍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을 중심으로 졸속 추진을 비판하는 목소리가 커지는 가운데 민주당에서는 해수부뿐 아니라 각 부처의 항만 사무를 추가로 이전해야 한다는 주장까지 나왔습니다. 첫 소식 이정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충청권을 찾은 김용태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이 해수부 부산 이전에 대해 졸속 추진이 우려된다고 말했습니다. 새 정부가 행정수도 건립 취지에 대한 검토나 행정 효율성에 대한 연구 없이 연내 이전을 못 박아 추진하는 데 대해 부정적 입장을 드러낸 겁니다.
저는 신중해야 된다는 말씀 다시 드리겠습니다. 지금과 같이 일방적으로 추진하는 것에 대해서는 졸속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김민석 국무총리 후보자 인사청문회에서도 새 정부가 일방적으로 추진 중인 해수부 부산 이전에 대한 지역사회 우려가 전달됐습니다.
부득이 해수부를 옮겨야지 된다면 그런 것들을 포함해서 좀 지역 주민들에게 설명 양해 과정이 꼭 필요하다.
이런 가운데 해수부 장관으로 내정된 민주당 전재수 의원은 해수부를 이전하기 전 역할과 위상을 강화해야 된다고 말했습니다. 부산에서는 해수부에 더해 산자부와 국토부의 항만 사무와 세종에 있는 중앙행정안전심판원 등 해양 공공기관 이전도 요구해왔는데 장관 후보자가 직접 추가 이전 필요성을 강조하고 나서면서 해수부 이전에 이은 정부 세종청사 부처 허물기도 현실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역할과 기능을 조정하고 조율하는 문제는 법 개정 사항은 아니기 때문에 부처 간 협의가 원활하게 진행이 된다면 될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국정기획위원회가 해수부 이전을 신속 검토 사항으로 분류하는 등 빠른 추진을 약속한 가운데 국민의힘 대전시당이 내일 해수부 이전 반대 궐기대회를 예고하는 등 지역사회 반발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KBS 뉴스 이정훈입니다.
세종 빛축제 시민추진단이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세종시의회가 빛축제 예산을 삭감한 데 대해 정치적 횡포라고 비판했습니다. 추진단은 세종시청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지난해 축제의 성과를 알고 있는데도 시의원들이 삭감을 결정한 걸 이해할 수 없다며 이같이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올해도 빛축제를 자체 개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세종시의회는 올해 1차 추경 예산안을 심사하면서 집행부가 편성한 빛축제 예산 4억 원을 경제성 부족 등을 이유로 전액 삭감했습니다.
이장우 대전시장과 더불어민주당 소속 지역 국회의원들이 새 정부 출범 이후 첫 회동을 갖고 지역 현안 해결을 위해 힘을 합치자고 뜻을 모았습니다. 여야 입장이 뒤바뀐 단체장과 지역 정치권이 협치를 위한 포문을 연 건데 미묘한 신경전은 피할 수 없었습니다. 보도에 정재훈 기자입니다.
새 정부 출범 이후 처음으로 열린 대전시장과 지역 국회의원의 간담회. 단체장과 국회의원의 여야 입지가 바뀐 상황에서 이장우 대전시장은 지역 현안을 국정으로 풀어달라며 협조를 요청했습니다.
현안 사업 10건을 발굴했고 국정 과제화가 될 수 있도록 의원님들께서.
이에 의원들도 과학도시의 특성을 살려 기술주도 성장을 이뤄낸다면 대전이 발전할 수 있을 것이라고 화답했습니다. 다만 이달 초 이재명 대통령이 주재한 첫 광역단체장 회의에 이 시장이 불참한 점에 대해선 불편한 감정을 감추지 않았습니다.
우리 이장우 시장님께서 지역 행사를 이유로 이재명 대통령이 주관하는 안전점검회의에 불참하신 것은 매우 유감입니다.
대전시가 추진 중인 자체 사업에 대한 지적도 이어졌습니다.
단일 사업으로 3,300억 정도가 들어가는 큰 이 프로젝트인데 매몰 비용이 과다하게 발생하지 않겠느냐 하는 이런 걱정들을 합니다.
이어 진행된 비공개 회의에서는 트램 건설을 위한 정부 예산 배정과 공공기관 2차 이전, 대전교도소 이전 등 지역 현안을 새 정부 국정과제에 담는 방안을 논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동안의 불협치 정국을 깨고 별도의 소통 창구를 만드는 데도 합의했습니다.
협치를 잘 되고 안 되고를 떠나서 대전 발전을 위해서 여야가 없고요. 그건 국회의원님들 지역구 발전을 위해서 열심히 뛰어주셔야 되고 시장도 시 발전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산적한 지역 현안을 두고 단체장과 국회의원 간 당적을 초월한 협치가 앞으로 이뤄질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KBS 뉴스 정재훈입니다.
6.25 전쟁 75주년 행사가 정부와 여야 지도부가 참석한 가운데 오늘 대전 컨벤션센터에서 열렸습니다. 행사에서는 이주호 국무총리 권한대행 등 정부 부처 관계자를 비롯해 더불어민주당 김병기 원내대표, 국민의힘 김용태 비상대책위원장 등 여야 인사들이 참석해 호국 영령의 넋을 기렸습니다. 6.25 전쟁 기념 행사는 지난해 대구에 이어 지역 거주 참전 유공자들의 참여 확대를 위해 광역별 순회로 치러지고 있습니다.
박선영 2기 진실화해위원장이 오늘 6.25 전쟁 당시 민간인 학살이 벌어진 대전 산내 골령골을 방문한 것과 관련해 산내 사건 희생자 유족회와 대책위 측이 규탄 입장을 밝혔습니다. 유족회는 성명을 통해 왜곡된 역사관으로 지속적인 논란을 빚어온 박 위원장이 아무런 반성이나 사과 없이 국가폭력 희생지에 발을 들이는 것은 유족에 대한 모욕이자 역사 정의에 대한 도전이라고 비판하고 위원장직에서 즉각 사퇴하라고 촉구했습니다.
내일은 마약에 대한 경각심을 높이기 위해 제정된 마약 퇴치의 날입니다. 최근 대전에서는 주택가 수도 계량기에서 일명 던지기 거래를 위해 숨겨놓은 마약이 발견돼 큰 충격을 줬는데요. 집중 취재, 먼저 우리 일상 속으로 파고든 마약 실태를 이연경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최근 대전의 한 빌라에서 수도 계량기를 살피던 주민이 테이프로 감싼 비닐봉투를 발견했습니다. 봉투에는 흰색 가루가 담겨 있었는데 수상함을 느껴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지퍼백을 뜯어보니까 또 안에 지퍼백이 또 있더라고요. 접혀 있는 게. 근데 그거를 이제 펼쳐보니까 소금처럼 또 그런 결정이 있는 가루가 들어있었어요.
국과수 확인 결과 흰 가루에선 필로폰으로 불리는 메스암페타민 성분이 나왔습니다. 판매자와 구매자가 서로 약속된 장소에 마약을 두고 찾아가는 속칭 던지기 수법으로 거래를 하려던 것으로 추정됩니다. 앞서 지난해 경기도 화성에서는 골목길에서, 서울에서는 풀숲에 마약을 두고 거래하다 적발되는 등 과거 유흥업소 중심이던 마약 거래가 주택가와 공공시설 등 일상까지 파고들고 있습니다. CCTV 등의 감시시설이 상대적으로 적은 곳이 대상이 되고 있고 CCTV 저장 기간이 한 달 정도인 점을 이용해 수개월 전에 미리 특정 장소에 가져다 놓는 방식이어서 용의자 검거는 쉽지 않습니다. 밀거래 조직도 관리책, 배달원 등 역할이 세분화돼 있다 보니 총책까지 일망타진하는 건 더 어렵습니다.
전달책 간에 서로 이 단계를 몇 번씩 거칩니다. 그러다 보니까 내가 어떤 사람으로부터 받았고 누군가에게 전달해야 된다. 이 자체도 모르고 전달하게 됩니다.
경찰은 던지기 거래를 막기 위해 곳곳에 위장 카메라를 설치하고 곳곳에 숨겨진 마약을 찾기 위해 내시경 카메라를 도입할 계획입니다. KBS 뉴스 이연경입니다.
이렇게 마약이 확산하면서 2023년에 이어 지난해에도 전국의 마약 사범수가 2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그런데 이 가운데 60% 정도는 마약성 양귀비를 재배하다 적발된 경우인데요. 예쁘다고 무심코 길렀다가는 자칫 형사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김예은 기자입니다.
주택 앞마당에 빨간색 꽃이 무더기로 피었습니다. 꽃 한가운데에 검은 반점이 있는 아편의 원료인 천연 마약, 양귀비입니다. 70대 집주인은 꽃이 예쁘다며 50주 넘게 기르다 적발됐습니다.
꽃이 이쁜 게 자랑했대야. 이쁘다고. 일부러 낀 건 아니지.
지난해 세종의 한 비닐하우스에서도 100주 넘는 양귀비를 불법 재배하던 70대가 적발되는 등 최근 3년 동안 마약 성분이 있는 양귀비를 기르다 적발된 인원은 전국적으로 6,100여 명에 이릅니다. 압수된 양귀비 씨앗도 해마다 크게 늘어 지난해엔 5kg을 훌쩍 넘어섰습니다. 재배자는 대부분 60대 이상으로 마약성 양귀비를 모르거나 진통제로 쓰기 위해 은밀히 재배하는 경우가 많았고 간혹 바람을 타고 씨앗이 날려 자란 경우도 있었습니다.
씨가 날라와도 우리 집도 보면 꽃양귀비 있잖아요. 그게 많은데 어떨 때 보면 좀 틀린 것이 하나씩 나오더라고.
관상용 양귀비는 겹꽃으로 화려한 반면 마약성은 검은 반점이 있는 홀꽃으로 단순한 편이고 잔털 없이 매끈한 줄기가 특징입니다. 어떤 이유든 마약성 양귀비를 재배하다 적발되면 형사처벌 대상입니다.
5년 이하의 징역이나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게 되어 있습니다. 즉시 관할 경찰서나 식품의약품안전처에 신고를 해서.
특히 요즘이 개화 시기인 만큼 불법 재배나 자생하고 있는 양귀비를 발견하면 즉각 경찰에 신고해야 합니다. KBS 뉴스 김예은입니다.
프로야구 한화이글스 홈구장에 설치된 수영장이 다음 달부터 본격 운영에 들어갑니다. 한화는 다음 달 1일부터 사흘 동안 대전 한화생명 볼파크 인피니티 풀을 시범 운영한 뒤 다음 달 8일 일반 팬들에게 정식 공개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인피니티 풀 입장료는 44,000원에서 51,500원 사이로 오는 30일부터 예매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오전 8시 20분쯤 공주시 계룡면의 한 도로에서 주행 중이던 승용차가 논으로 떨어지며 전복됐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